안녕하세요. 시연스쿨 중국어 진짜학습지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시연스쿨 중국어의 짜영老师 소영쌤입니다.
大家好，我是苗露老师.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온스쿨 중국인 강사 묘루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구 강 너의 생각은 어때? 라는 내용을 공부를 해봤었어요. 너 생각은 어때? 자, 요거를 중국어로 어떻게 했었죠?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그거죠. 你觉得怎么样? 선생님 어떻게 한다고요?
你觉得怎么样？
그렇죠. 你觉得怎么样? 이런 문장을 공부를 해봤었고요. 우리 여기서는요, 조동사 想 그리고 나의 의견을 나타낼 때 쓸 수 있는 觉得 조금 더 꼼꼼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표현입니다. 첫 번째는요, 조동사 想인데요. 우리 단어 파트에서도 나왔었고 본문 파트에서도 제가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조동사는요, 동사를 도와주는 친구예요. 그래서 모든 조동사들은 동사 앞에 위치하게 우리가 규칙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그 말은 즉 조동사 뒤에 동사를 놔야 한다는 거죠. 부정문일 때는요, 想 앞에다가 不를 붙여서 不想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본문에서 나 치킨 먹고 싶어 라는 문장이 나왔었잖아요. 먼저 우리 하고 싶다 라는 조동사가 어떻게 발음된다고요?
想
그렇죠. 뭐 하고 싶냐면 먹고 싶은 거예요. 치킨을. 자, 치킨을 먹다를 뒤에 붙여볼게요. 치킨을 먹고 싶다.
想吃炸鸡。
네, 우리 다 끝났어요. 앞에다 주어, 나만 한번 더 붙여볼게요. 나는 치킨이 먹고 싶어.
我想吃炸鸡。
그렇죠. 자, 우리 응용해 볼게요. 나 음료수 마시고 싶어. 음료수, 음료라는 단어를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饮料。
음료, 饮料,饮料. 기억하셨죠? 자, 그럼 다시 조동사부터 뭐뭐 하고 싶다?
想
음료를 마시고 싶다. 음료를 마시다를 뒤에 놔볼까요?
想喝饮料。
나 음료 마시고 싶어.
我想喝饮料。
그렇죠. 자, 그러면 아까 우리 부정을 할 때는 想 말고 뭘 쓴다고 했었죠? 不想. 음, 긍정문과 우리 부정문, 의문문까지 다시 한번 복습을 해봅시다. 나는 음료를 마시고 싶다는?
我想喝饮料。
음, 방금 전에 했었죠. 나는 음료를 마시고 싶지 않다는?
我不想喝饮料。
질문, 의문문일 때는 맨 끝에다 마 붙여주시면 돼요. 너 음료 마시고 싶니?
你想喝饮料吗？
네, 정리가 좀 되시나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의 시간입니다. 나는 옷을 사고 싶어. 우리 사고 싶다잖아요. 하고 싶다 뒤에다가 사다 라는 동사를
买
붙여주면 되겠죠? 뒤에 목적어인 옷을 넣어주면 되고요. 옷은 뭐였죠, 선생님?
衣服。
if. 아, 여러분 그러면 나는 옷을 사고 싶어. 한 번에 가볼까요?
我想买衣服。
한 번 더.
我想买衣服。
좋아요. 자, 이번에는요. 나는 소개팅을 하고 싶지 않아 라는 문장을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소개팅하다 라는 단어는요.
相亲。
음, 相亲이라고 합니다. 아니면 소개팅이기는 한데 좀 결혼 전제로 소개팅을 하는 선을 보다, 맞선을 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 相亲 동사입니다. 자, 그러면 이 동사 앞에다가 바로 하고 싶지 않아를 붙여주면 돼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我不想相亲。
한 번 더 읽어볼까요?
我不想相亲。
좋아요. 자, 이번에는요. 너는 중국 영화 보고 싶니? 이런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 너를 넣어주시고요. 하고 싶다 조동사, 보다라는 동사 써주고 중국 영화, 그리고 맨 끝에다가 의문어기조사까지. 여러분 만드셨죠? 확인해 볼까요?
你想看中国电影吗？
문장이 좀 길어 보이죠? 아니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你想看中国电影吗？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우리 두 번째 표현으로는요. 觉得,觉得, 나의 의견이나 생각을 나타낼 때 쓸 수 있는 동사 觉得인데요. 觉得는요, 우리 본문의 제목에도 나왔었어요. 그래서 정말 많이 쓰는, 일상에서 많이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여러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너의 생각은 어때? 라는 이 문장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뭐뭐라고 생각하다는?
觉得，
그렇죠. 觉得. 뒤에다가 어떠하다, 어때? 라는 이 의문사를 넣어볼까요?
觉得怎么样？
너는 어떠하다고 생각하니?
你觉得怎么样？
그렇죠. 그래서 우리 한국어로 조금 부드럽게 풀면은 너의 생각은 어때? 넌 어떻게 생각해? 너 생각은? 이런 의미가 되겠죠. 你觉得怎么样? 뭔가 저는 오늘 어, 마라탕도 먹고 싶고 어, 炸鸡도 먹고 싶고 카페도 마시고 싶고 아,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你觉得怎么样?
오, 음, 아, 我觉得족발 좋아요. <laughs>
족발. 아, 너무 좋네요. 네, 이렇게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볼 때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 자, 그러면요. 나는 영어가 어렵다고 생각한다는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일단 나는 뭐뭐라고 생각한다
觉得
그렇죠. 觉得를 꼭 써주셔야 되고요. 영어라는 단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어는 음, 英语.
英语
어렵다는 난입니다.
难
그러면 여러분 일단은 영어가 어렵다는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자, 잠시만요. 형용사 술어문이니까 부사 很필요하겠죠.
很
英语难이 아니라
英语很难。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일단 뭐뭐라고 생각하다?
觉得
음, 觉得. 영어가 어렵다고 생각한다는?
觉得英语很难。
그쵸. 觉得英语很难. 앞에다 我를 하나 붙여볼게요. 나는 영어가 어렵다고 생각해.
我觉得英语很难。
그쵸. 자, 그러면요. 긍정문은 我觉得英语很难이었고요. 부정문일 때는요. 觉得 앞에다가 不를 붙여주시면 돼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觉得가 동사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동사에다가 바로 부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의문문일 경우에는 뒤에다 마 붙여주시면 되겠죠. 우리 이렇게 세 문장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영어가 어렵다고 생각해.
我觉得英语很难。
나는 영어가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아.
我不觉得英语很难。
너는 영어가 어렵다고 생각하니?
你觉得英语很难吗？
네, 정리가 좀 되셨죠? 자, 그럼요. 우리 바로 중국어로 말해봅시다. 나는 그녀가 친절하다고 생각해. 친절하다는 중국어로 어떻게 하죠?
热情。
형용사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很 필요하겠죠? 자, 나는 생각한다. 그녀는 친절하다고.
我觉得他很热情。
한 번 더 따라해보세요.
我觉得他很热情。
좋아요. 자, 이번에는요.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부정문 어떻게 하는지 기억하시죠? 나는 그가 잘생겼다고 생각하지 않아. 잘생기다라는 단어 혹시나 여러분 잊어버리셨을까 봐 제가 잠깐 힌트 드릴게요. 잘생기다는
帅。
아, 帅였습니다. 얘도 형용사니까 앞에 很 붙여주셔야 되겠죠? 나는 생각하지 않아. 그가 잘생겼다고.
我不觉得他很帅。
한 번 더.
我不觉得他很帅。
좋아요. 자, 한 문장 더. 너는 그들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니? 라는 의문문입니다. 어울리다라는 단어는
配。
配입니다. 아주 잘 어울린다니까 앞에다가 很을 얘도 붙여보세요. 그들이 잘 어울린다. 他们很配가 되겠죠? 이렇게 생각하니? 라는 질문이에요. 여러분 만드셨나요? 한번 읽어봅시다.
你觉得他们很配吗？
한 번만 더.
你觉得他们很配吗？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으로 연습 문제 풀어보고 가겠습니다. 나 치킨 먹고 싶어 라는 문장 여러분 어떻게 썼죠? 나는 하고 싶다, 먹고 싶다, I want to eat. 조동사 뒤에 동사 붙이기 생각해 주시면서 여러분 생각할 시간 잠깐 드릴게요. 삼 초. 정답 맞춰볼게요.
我想吃炸鸡。
그렇죠. 자, 이번에는요. 너의 생각은 어때? 우리 구강의 제목이기도 했었던 상대방의 의견을 물어볼 때 필수적인 이 문장. 너는 생각하다, 어떠하다고 삼 초 세드릴게요. 삼, 이, 맞춰봅시다.
你觉得怎么样？
좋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구 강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우리 십 강에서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열공해주셔서 감사드려요. 再见!
再见。